중학영문법 1학년이고요. 오늘 그 Part 3의 유닛 2 볼 거고 지금 1에서 3형식 다 공부했고요. 유닛 2는 4형식만 혼자 따로 빼놨죠. 4형식 문장은 앞에서 한번 썼었는데 한번 써볼게요. 주어, 동사까지는 다 똑같죠? 사형식은 뭐였냐면 목적어가 두 개였어요. 그래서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 요 형태고 우리가 그 삼형식에서 목적어를 말할 때 걔가 을, 를로 해석이 됐죠. 목적어가. 근데 이제 사형식에서는 직접 목적어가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간접 목적어는 뭐뭐에게 이런 형태로 들어와요. 그래서 이 형태를 봐주시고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인 문장을 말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준다, 사준다 있는데 우리에게 답을 준다, 우리에게 책을 사준다. All the time은 항상이란 말이라서 요런 문구는 문장의 필수 성분으로 넣지 않는다고 했어. 사형식 문장의 동사를 뭐라고 하냐면 수여 동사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거의 동사로 형식을 구분을 하잖아요. 수여 동사에서 수가 받을 수거든. 한자는 몰라도 되는데 이런 뜻이 있다라고 한번 써보는 거야. 여는 줄여. 그래서 주고받다, 주고받는다 이런 말이고요. 사형식 문장은 두 개의 목적어를 갖는 것으로 그 동사를 수여 동사라고 하고 두 개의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누구에게 뭐뭇을 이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게 뭐 give나 make 등이 있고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나는 그녀에게, 간접 목적어죠. 선물들을 준다. 나는 그녀에게 some apple jam, 약간의 사과잼을 make, 만들어준다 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긴 게 사형식이고요. 수여동사가 이런 게 있어요. 다 되는 게 아니고 수여동사가 되는 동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뭐뭇을 가르쳐주다, 누구에게 뭔가를 보여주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누구에게 뭔가를 get, 가져다 주다. get은 뜻이 굉장히 많은데 사형식에선 이렇게 쓰일 수도 있다. 누구에게 뭔가를 사주다. 이런 동사를 쓰고 그 뒤에 간접 목적어 누구에게를 쓰고요. 직접 목적어인 뭐뭐을을 쓰면 돼요. 이렇게 생겼죠? 근데 이제 사형식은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가 사형식을 배울 때 어떻게 하냐면 삼형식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배워요. 우리가 삼형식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주어 세 가지였죠. 동사 뭐였죠? 바로 앞에 있어요. 모르면 봐봐요. 목적어 라고 해서 그냥 을, 를만 있는 목적어였죠. 이걸 어떻게 바꾸냐면 사형식 먼저 볼게요. 그는 쓴다. 나에게 러브레터를 쓴다. 연애 편지를 쓴다 했는데 뭐뭐에게가 먼저 왔잖아요. 이런 경우는 간접 목적어, 간목이라고 쓸게요. 연애 편지를, 를이죠. 그래서 얘는 직접 목적어야. 그럼 얘는 사형식이 맞잖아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어떻게 바꾸냐면 주어, 동사는 그대로 내렸어요. 그래서 사형식, 삼형식 고칠 때 중요한 거는 주어와 동사를 확실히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주어와 동사를 그대로 내려 쓰고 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자리를 바꿔요. 바꾸되 바꾸면 사형식, 삼형식 차이가 없잖아. 그래서 뭘 하냐면 직접 목적어는 앞으로 빼주고 간접 목적어 앞에다가 요거를 넣어줘요. to나 for 또는 of라는 전치사를 넣어주거든요. 전치사. 그때도 아까 그 일형식 할 때도 저번에 얘기했는데 전치사 플러스 뭐 명사라던가 아니면 부사라던가 이런 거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니라서 우리가 형식을 구분할 때 포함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그는 연애 편지를 쓴다. 이것도 말이 되잖아. 연애 편지를 쓴다 하고 나서 나에게 이렇게 될 땐 얘는 전치사기 때문에 그러니까 필수 성분으로 체크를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연애 편지를 나에게 전치사가 있는 경우 요럴 때는 삼형식으로 본다는 거야. 그래서 바꾸는 방법은 요건데요. 그 간접 목적어 앞에 to를 쓰는 경우가 있고 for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for, 얘는 to죠. 그래서 give, send, teach, show, tell 이런 경우는 to로 바뀌고요. 이쪽 경우는 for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누군가를 위해 만들어주다. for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석하면서 외워줘요. 위해 사주다. 누군가를 위해 뭐 가져다 주다. 여기 가져다 주다 있었죠. 누군가를 위해 요리해주다 해서 for로 변하고 중학교 문법에서는 ask는 ask가 하나 나오는데 ask 같은 경우에만 of로 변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그에게 질문을 했다. 이거죠. 그에게 질문을, 누구에게 뭐뭐를 이 순서로 나오면 몇 형식이라고? 사형식이죠. 수여동사. 근데 얘를 삼형식으로 고칠 때 얘 둘을 바꾸라 그랬죠. 이렇게. 그러면 a question이 앞으로 오고 him은 뒤로 빠지잖아요. 그때 아까 전치사 for나 to가 대부분이었는데 ask만 유일하게 of로 바뀌어요. 그래서 ask만 확실히 외워주시고 ask는 of구나. 그리고 이제 to로 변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 for로 변하는 경우가 우리 어떻게 하나 외울 수 있냐면 MBC 골프라고 그 앞자를 따서 이렇게 외워도 돼요. MBC 골프. 메모 한번 해주시고 M은 뭐냐면 make죠. 밑으로 써볼게. make. B는 누군가를 위해 사주다. C는 cook. 누군가를 위해 요리해주다. MBC 여기가 제일 많이 나와요. 만들어주다, 사주다, 요리하다. 요게 for로 변하고 또 G는 get, O는 order, 뭐 주문하다, 시키다 이런 말이야. ORDER. L은 leave, 떠나다, 뭐 남기다. F는 find, 찾다, 찾아주다, 누군가를 위해 찾아주다. 그래서 요 앞자를 따서 MBC 골프. 아, 얘네는 for구나. 그 나머지는 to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문제 풀면서 또 한번 볼게요. 사형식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아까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치는 거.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순 및 순서라고 되어 있는데 수여동사는 항상 전치사를 쓰지 않을 때 주어, 동사, 간목, 간접 목적어야, 직목. 요 순서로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간목은 누구에게고 직목은 뭐뭐를, 을이나 를이죠. 그러면 나는 보낸다. 그에게 선물을. 누구에게가 먼저 와야 된다죠. 그에게 선물을. 당연히 얘고요. 그는 지금 수여동사만 생각하면 돼요. 사형식. 그는 절대 만들어주지 않는다 하고 누구에게가 먼저. 그녀에게 드레스를. 요 순서가 맞죠? 그녀에게 드레스를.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이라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돼? 주어 동사 쓰고 직목이 앞으로 오죠. 직접 목적어. 뭐뭐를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전치사를 하나 넣은 다음에 간목을 써야죠. 간접 목적어. 전치사를 여기 넣어야 되는데 세 개 중에 하나 for 또는 to 또는 of 요거고, 요거는 앞에 동사로 결정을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는 약간의 책들을 나에게 보여준다. show는 왼쪽에 보시면 to로 나와 있어요. 그 다음 buy 나왔네. 누군가에게 뭐뭐를 사주다. 누군가를 위해 뭐뭐를 사주다. buy는 for였죠. 그래서 MBC 골프에 들어가는 애가 얘였고, 그래서 동사로 구분을 하세요. 여기 동사는 줄을 그어줄게요. 여기를 보고 to인지 for인지 또는 of인지 구분해 주시면 돼요. 여기는 of 문제는 없네요. 자, 하나 넘겨서 네, 다음 장 보시면 주어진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꿔 쓰세요 라고 했죠. 그리고 해석도 해보는 건데 여기 보시면 주어 동사를 잘 구분해야 돼요. 주어 동사를 아직도 구분을 못해서 막 뒤죽박죽 하는 친구들 있어. 선생님이 그은 곳 있죠. 여기 주어 동사. 이 부분은 그대로 쓰세요. 주어 동사는 그대로 쓰고 그리고 뒤에를 해석을 해봐. 얘한테 약간의 돈을 빌려준다. lend는 빌려주다죠. 그래서 얘는 우리말로는 토르라고 하는데요. Thor, 토르. 자, 삼형식 고칠 때 어떻게 해라? 주어 동사 빨리 먼저 써요. Tony lends가 주어 동사고요. 얘랑 얘를 두 개를 바꿔야겠죠. Some money. Some money가 앞으로 오고 그 다음에 뭘 쓰고 나서 토르, Thor. 토르인데 토르 앞에 요거는 이 lend로 결정을 해요. lend가 to였나 for였나 보시고 앞에 찾아보시면 돼요. 기억이 안 나면 to가 맞고요. 그러면 해석은 너희가 쓰세요. 토니는 약간의 돈을 토르에게 빌려준다. 영어 이름은 영어 쓰셔도 돼요. 토니는 약간의 돈을 토르에게 빌려준다. 요런 식으로 고치시고 이 동사의 형태를 보고 to인지 for인지 결정하세요. 여기도 ask가 없네요. 그 다음 옆으로 가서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쓰세요 라고 했죠. 토니는 아이언맨 수트를 나에게 만들어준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보시면 전치사가 있거든요. 전치사가 있다는 거는 사형식을 지금 삼형식으로 전환을 한 거죠. 토니는 만들어준다. 현재형이잖아. 그죠? 만들어준다. 그럼 make에 토니는 3인칭이니까 s를 붙였고 아이언맨, 아이언맨에게 아이언맨 수트네요. 아이언맨 수트를 나에게 만들어주지. 그래서 make 같은 경우는 for를 썼잖아. 그래서 for를 쓰고 me를 썼죠. 그렇게고 여기 다 보시면 전치사가 이렇게 있는 것들 있죠. 요런 애들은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직접 목적어를 먼저 쓰고 마지막에 to us 이런 식으로 to를 이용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쓰면 되고 요 부분 있죠. 4번이나 지금 전치사가 없는 애들 보세요. 7번 이런 것들은 몇 형식으로 써야 돼요? 당연히 4형식으로 써야겠죠. 전치사가 있다면 얘는 3형식으로 고쳐진 거야. 그래서 4형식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기를 그대로 써, 이름을. Hedwig 보낸다. send까지 먼저 쓰시고 s를 써요, 안 써요? 쓰죠, 당연히. 사람 이름이고 그 다음에 누구에게를 먼저 써야죠. 헤드윅이 시리어스에게 짧은 메시지들을 보낸다. 그럼 짧은은 short이고요. 그 다음 messages 하면 되죠. messages. 그래서 누구에게를 먼저 쓰고 전치사 없는 경우에 뭐뭐를, 얘는 딱 사형식. 사형식과 삼형식이 혼재되어 있고 여기도 전치사는 아니네요. 전치사는 아니기 때문에 얘도 사형식으로 써야겠네. 별표 해놓을게요. 사형식으로 맞춰서 써보세요. 여기까지요.